안녕하십니까. 서울드림약국 의지박약사입니다. 여러분 키가 아직도 유전에 의해서만 결정된다고 생각하시나요? 생각보다 영양, 수면, 운동 같은 후천적 영향력이 큽니다. 음, 이것들을 잘 관리하기에 따라서 플러스 마이너스 오 퍼센트, 팔 센티미터에서 구 센티미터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. 저도 저희 아들들 키를 키우기 위해서, 어, 자꾸 빨리 자라, 영양제를 먹어라 이렇게 잔소리 많이 하는데요. 그때마다 아이들이 말을 안 들어서 전쟁터가 됩니다. 어제도, 어, 새로운 신제품이 나와서 저희 집에 들고 갔거든요. 저는 사실 큰 기대를 안 했어요. 아이가 또 먹고 맛없다, 안 먹는다 라고 할 게 뻔하다 라고 생각했죠. 예. 그 제품이 바로 그 키성장 솔루션이란 제품이고요. 이렇게 열면 열 포씩 세 개가 들어 있습니다. 음. 제가 이 중에 하나를 꺼내서 먹어봤습니다. 꺼내면 이렇게 젤리가 들어 있고요. 음, 음, 먹어보면 맛이 아주 탱글탱글합니다. 그리고 아, 맛이 사과 맛입니다. 질감이 탱글탱글하고 맛있고요. 이 제품은 유산균으로 통영의 굴을 발효시킨 그 추출물이 들어있는데, 어, 이 성분이 키를 키운다고 해요. 굴이 흔히 바다의 우유라고 말하잖아요. 음, 그래서 식약처에서 개별 인정형 원료로 인정을 받았습니다. 음, 뿐만 아니라 칼슘, 비타민 D, 비타민 케이 투, 망간, 아연 등 칼슘이 뼈로 가고 뼈에 흡수시킨 성분들이 들어있고요. 타우린이 들어있어서 피로회복에 도움되고 에너지를 내고, 가바가 들어있어서 스트레스를 해소를 시키고 숙면을 취하게 도와줍니다. 또한 우리나라에서 임상시험을 진행했는데, 어, 대조군에 비해서 영 점 팔칠 센티미터가 더 컸다고 해요. 이십사 주 반년 만에. 그러니까 효과가 확실히 입증된 제품이죠. 음. 아까 제가 보여드렸듯이 또 맛도 좋아요. 사과 맛입니다. 어, 식후에 냉장고에 넣어두고 하나씩 주면 젤리라고 생각하고 흔히 먹을 수 있는 간식이 되고요. 너무 더울 때는 냉동실에 넣어두고 아이스크림처럼 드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이들 키 성장은, 어, 사 세부터 많이 잡으면 십칠 세까지, 어, 기간이 정해져 있는 프로젝트입니다. 그래서 부모님들이 영양, 수면, 운동을 잘 관리해 주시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플러스 마이너스 오 퍼센트, 팔, 구 센티미터가 더 클 수 있으니까 신경 써 주시면 정말 좋겠고요. 오늘 제가 소개한 키성장 솔루션이 모든 부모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, 어, 약은 시작입니다. 여러분 루틴이 보약입니다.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